안녕하세요. 장사 배우는 남자 장배남TV 인사드립니다. 오산동에 매장 오픈이 있어서 서울에서 출발하고 있어요. 출발하면 1시간 반 이상 걸리는데 가는 시간 여러분과 함께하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은 배달 음식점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코로나19나 여러 가지 상황으로 오프라인 장사, 홀 장사가 많이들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특히 샵인샵 문의로 창업 문의가 부쩍 많이 늘었고요. 통화를 해봐도 너무 다들 힘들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통화를 하다 보면 어느 정도 적당한 선에서 어려운 게 아니라 뭐랄까 좀 다들 굉장히 많이 힘든, 그리고 불과 몇 개월 전만 해도 이상 없이 정상적인 운영을 하던 그런 매장들이 너무 극심한 타격을 입고 있어서 사장님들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을 겪고 계신 분들도 되게 많더라. 사실 저도 작년, 재작년까지만 해도 홀 위주로 장사를 했었어요. 직접 고객을 대면한 상태에서의 어떤 각종 서비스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갖고 그렇게 노력을 했다가 방향을 바꿔서 앞으로는 포장과 배달 형태의 외식업이 장기적으로 갈 것이며 안정적일 것이다 라는 그런 직감인 거죠. 그게 불행인지 다행인지 모르겠네요. 여튼 사회적으로는 좋은 시기는 아닌 건 확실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주로 하고 있는 배달 관련해서 몇 가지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지금부터 하는 얘기는 그냥 저만의 생각일 수도 있고 제 내피셜일 수도 있는데 그냥 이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라는 정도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배달 장사는 마케팅이던 아니면 고객 경험이던 굉장히 제한적이에요. 예를 들면 오프라인 같은 경우는 권리금을 준다면 노출에 있어서 좋은 입지를 선점할 수 있죠. 물론 권리금이 비싸겠지만 좋은 입지를 내가 의도해서 여건이 된다면 선점할 수 있고, 그리고 광고 전단지라던가 내부 인테리어라던가 손님 응대 방식, 눈에 보이는 시각적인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좋은 고객 경험을 줄 수가 있다. 그래서 다시 말하면 할 수 있는 채널이 많다라는 거죠. 반면에 배달은 제한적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고객을 직접 보고 이렇게 응대를 하거나 서비스를 주는 방식이 아니에요. 거의 90%, 거의 90%는 배달 매칭 플랫폼, 배달의 민족이라든가 요기요, 쿠팡이츠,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판매가 이루어집니다. 그럼 결국엔 배달 매칭 플랫폼 그 어플 상에서 노출되는 것들, 그런 것들로서 고객 경험을 줘야만 한다. 일단 시각적인 것들이 제한이 무척 커요. 그 배달 플랫폼에서 만들어 놓은 그것을 가지고서 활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손님한테 좋은 경험을 주는 방법은 몇 가지가 안 됩니다. 예를 들면 고객 리뷰에 응대하는 사장님 답글, 그리고 사장님 공지사항, 메뉴 사진들, 메뉴 구성들, 메뉴 문구들 이런 거겠죠. 결국에는 다 텍스트라는 건데요. 텍스트는 아시겠지만 사람들이 읽고 싶어 하지 않죠. <laughs> 눈으로 보여지는 이제 동영상이 사실 더 직관적으로 더 빨리 받아들이게 되는데, 여튼 텍스트로서, 혹은 사진들로서 내 업에 대한 것을 표현할 수밖에 없다. 자, 이것만 해도 굉장히 제한적이죠. 자, 또 하나 힘든 게 뭐냐면 이제 50대 이상의 이제 자영업자 분들이세요. 예전에는 이런 게 많이 통했어요. 그냥 묵묵히 음식만 맛있게 하고 무뚝뚝해도 그 어떤 50대 넘은 분들의 어떤 관록 있잖아요. 어떤 음식을 하는 모습들, 능수능란한 손놀림, 그리고 따뜻한 말 한마디, 이런 것들이 감성적으로 굉장히 플러스 요인이 됐었어요. 전문적인 느낌으로 또 맛집이 될 수 있고 무난하게 장사를 하실 수 있었던 거죠. 그런데 지금은 어떠냐. 자, 그런 모습들은 어떤 전문가적인 모습들, 맛집스러운 모습들은 전혀 시각적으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배달 어플에서 만들어 놓은 그런 것들을 가지고서 표현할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누가 이점이 있느냐? 그런 어플이나 텍스트나 어떤 문구 작성, 어플 활용 능력이 강한 사람들이 많이 유리한데, 그게 어떤 층이냐? 20, 30대입니다. 지금 제가 상담을 받아봐도 40대 자영업자분들, 50대 자영업자분들, 60대까지도 계신데요. 근데 배달로 문의 들어올 때마다 제가 많이 고민인 게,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서 열심히 파는 모습을 보여줄 수가 없으니 결국에는 어플을 잘 활용해서 고객과의 어떤 그런 소통을 하는 것이 어쩔 수 없는 것인데, 좀 많이 약하셔서 좀 저도 제 입장에서 고민이 됩니다. 반면에 이제 20대 분들, 30대 분들 어떤 문자나 어떤 이모티콘 활용, 그리고 소통 능력, 타자 능력 이런 것에서 능수능란하신 분들이 많이 많이 유리하죠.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이런 배달 플랫폼을 거치지 않고서도 뭔가 더 좋은 방법이 나오면 좋겠지만, 일단 코로나가 왔고 환경적 요인을 우리가 바꿀 수가 없으니 그 변화에 순응을 해야 된다라고 보고요. 변화는 항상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된다라는 것도 맞고요. 남녀노를 떠나 변화에 잘 적응하시는 분들이 결국에는 살아남는 거고, 현재 상황이 좀 그렇기 때문에 반응을 못 하시는 분들을 보면 좀 많이 안타까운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는 현실인 것 같기도 하고요. 자, 그럼 제가 이렇게 서두로 이런 주저리 주저리 뭔가 말을 많이 했는데, 그럼 결론은 뭐냐? 이러한 환경 속에서 어떻게 하면 이 배달 장사를 잘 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지금부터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구 작성 능력인데요. 그냥 단순히 밋밋한 한 두세 줄의 말보다 문자로 감정을 표현하는 그 능력이 있으신 분들이 있고, 이것은 충분히 키울 수가 있다. 예를 들면 내 손님께서 맛있다고 글씨를 남겼어요. 그러면 내 텍스트에 감정을 불어넣는 건데, 그거는 표현력과 어떤 감탄사, 좀 친근한 어떤 단어 선택인 건데요. 예를 들면 저는 손님도 손님 이거보다 우리 손님 이렇게 말하는 것을 더 권하고요. 그렇게 교육도 해드리고요. 그리고 감탄사를 많이 넣으시고 이모티콘을 많이 넣으셔라. 그런데 간간히 보면 아, 그런 것이 좀 낯간지럽다라고 하는데, 그러면 그렇게 하지 말아야죠. <laughs> 방법은 없습니다. 친근하게 하려면 이모티콘과 그런 감탄사, 아, 우리 손님이라고 하는 어떤 이런 말투, 단어 선택들, 그리고 홍보 아닌 듯 홍보하는 어떤 그런 것들 있잖아요. 예를 들면 손님이 너무 맛있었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감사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쓰는 것보다, 아, 우리 손님 맛있게 느꼈군요, 맛있게 드셨다니 정말 저는 너무 기쁩니다. 우리 땡땡 가족들은 손님의 말 한마디로 힘을 내서 일합니다. 어떤 재료로 어떻게 해서 일일이 어떻게 만들어서 어떻게 하고 있는데 손님께서 그것을 알아봐 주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저희는 땡땡땡에서 생산하는 땡땡땡 방법으로 열심히 그날 재료는 그날 소진하는 원칙을 앞으로도 꾸준히 할 것이고요. 혹여나 부족한 점이 있다면 말씀해 주신다면 개선할 수 있도록 언제나 노력하는 그런 마음 잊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손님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찾아주신다면 또 만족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찜꽁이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가 많이 내린다 그러면 마지막 인사로 빗길에 건강 유의하시고요. 좋은 밤 되세요. 네, 요런 멘트. 자, 다음은 이제 사장님 공지나 일부 가게에 대한 정보를 담을 수 있는 어떤 그런 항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이벤트나 여러 가지 서비스를 드리는 그런 겁니다. 자, 그런데 이벤트라는 게 보통 이런 거를 많이 하세요. 콜라를 하나 준다던가, 사리를 하나 준다던가, 그냥 하나 더 들어갈 수 있는 걸 넣어주는데, 사실 손님들 입장에서는 이런 것을 이벤트라고 느끼지 않습니다. 왜냐면 음식 자체에 콜라 같은 것들이 기본적으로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워낙 많고요. 또 그게 쉽기 때문에 그런 이벤트를 하는 곳이 많고요. 그래서 이거를 이벤트라고 생각하지도 않고, 생각한다 하더라도 기억에 그리 오래 남지 않습니다. 자, 반면에 콜라가 500ml짜리 원가가 600원 정도 한다 쳤을 때 전혀 싼 건 아니거든요. 근데 내가 예를 들면 이제 발렌타인데이가 껴있는 달에 200, 300원짜리 캔디를 준다. 메모지랑 발렌타인데이 때 달콤한 한 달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문구와 함께 어떤 좀 흔하지 않은 그런 거 있잖아요. 인터넷으로 보면 뭐 해외에서 파는 그런 뭐 초콜릿들이 있어요. 그래서 평소에 뭐 사 먹긴 좀 그렇고 좀 새로운 것들을 잘 준비해뒀다가 그런 문구와 함께 한다면 뭐 메모지 하나에서 한 2, 30원, 캔디에서 뭐 200원, 300원 할까요? 예, 그 가격으로 그래도 기억에 남는 그런 콜라보다는 기억에 남는 그런 서비스를 드릴 수 있죠. 자, 근데 그 이벤트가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어떤 걸 주고 어떤 좋은 걸 주느냐, 그거는 두 번째 문제고요. 첫 번째 중요한 건 뭐냐면 다양성입니다. 여러분들도 뭐 아무리 좋다 한들 맨날 짜장면 먹으면 그 짜장면이 맛있는 걸 모르잖아요. 그리고 어떤 집도 아, 저 집은 그냥 뭐 캔디를 줘, 뭐 콜라를 줘, 이거는 그냥 디폴트 값이 돼서 새로운 거를 못 느낍니다. 그런데 이번 달은 콜라, 다음 달은 어떤 캔디, 다음 달은 어떤 뭐 하리보 젤리, 다음 달은 뭐 레몬 아이스티, 이런 식으로 변화를 준다면 저기는 뭐를 준다 보다 뭔가 정성을 들이고 있다, 노력을 한다라는 그 느낌을 주는 거죠. 실제로 사장님들께서도 주기적으로 이벤트를 준비하시는 게 힘들잖아요. 예, 하지만 물질적인 어떤 비용이 들어가는 게 아닌지라 그런 노력들이 손님들한테 그대로 전달이 됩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해볼게요. 제가 추천드리는 이벤트나 서비스는 첫째, 주기적으로 변화할 것. 둘째, 찾으려면 쉽게 찾을 수 있지만 굳이 사 먹을 것 같지 않은 어떤 그런 것들, 예를 들면 뭐 초콜릿인데 뭐 해외에서 수입되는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게 별로 비싸진 않은데 그런 것들. 그리고 매달에 어떤 행사들이 있어요. 무슨 뭐 화이트데이, 뭐 발렌타인데이, 뭐 로즈데이, 뭐 빼빼로데이 등등. 자, 그런 것들을 활용해서 그에 맞는 것들을 준비를 하는 거죠. 그럼 이런 것들이 다 배려다. 자, 이게 이제 이벤트 전략이고요. 자, 그리고 또 하나는 바로